배우 강태오의 입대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강태오는 31일 밤 온라인 팬미팅 틱톡 스테이지 커넥트 스위태오를 통해 전세계 팬들과 만났습니다. 방송인 겸 PD 제재가 진행을 맡은 이번 팬미팅에서 강태오는 다양한 토크로 팬들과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강태오는 팬미팅 말미 9월 20일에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간다며 입대 계획을 깜짝 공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절 기다려줄 팬분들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김동률의 감사를 부르도록 하겠다며 진심을 담아 노래를 열창했습니다. 1994년생 강태오의 입대는 이미 일찌감치 예고되었다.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데뷔 이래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강태오에게 이 드라마는 입대 전 마지막 작품이었습니다. 이에 강태오도 입영통지서를 기다리며 정해진 일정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입영통지서가 나왔고 입대일은 9월 20일입니다. 2시간가량 진행된 팬미팅을 마치며 강태오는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며 건강한 마음으로 다녀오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